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꿈을 품고 바라보라. 꿈을 가슴에 품고 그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바라보는, 시간마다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믿음의 선언을 할 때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이라는 것은 굉장히 귀한 것 아닙니까? 그 귀한 꿈이 가슴 속에 그리, 그림처럼 그려놓고 그걸 자꾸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고 그 바라보고 우리 마음을 희망차게 한 그것을 긍정적으로 선언하면 희한하게 우리의 꿈꾼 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생각에 틀이 있어요. 우리 다 생각하는 생각이 틀이 있어서 그 틀을 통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것을 보아도 각자가 가진 생각의 틀에 따라 이렇게도 판단하고 저렇게도 판단하는 것입니다. 성리학에서, 심리학에서 이것을 세상을 보는 창이라고 말합니다. 창이 네모라면 그 창으로 보이는 풍경이 네모로 보이고, 창이 둥글면 풍경, 풍, 풍경도 둥글게 보입니다. 똑같은 풍경이라도 창의 모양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생각의 틀이 긍정적인 사람은 무엇을 보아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생각의 틀이 부정적이면 사람은 부정적을 그만 바라보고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두려움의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 만사가 걱정과 염려로 가득 차 보이고, 믿음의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감사하고 좋게 보이며 하나님의 손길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생각의 틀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고 그 결과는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바라보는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바라봄의 법칙과 이스라엘의 홍해를, 그런 사건을 우리가 알아보면 큰 은혜가 됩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때 애굽의 바로는 전군을 동원하여 최강의 무기로 무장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당시 세계 최고 강국인 애굽을 바라본 사람들은 모두 다 낙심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뒤에 따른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야훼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 당신에게 이같이 말하, 말한 것이 있지 않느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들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대단히 크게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눈을 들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라. 지금 공격이 하며 따라오는 애굽을 두려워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때 하나님의 애굽 군대를 홍해수에 다 수장해 버렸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가만히 서서 야훼께서 오늘날 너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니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잠언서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너희는 갑, 갑작스러운 두려움을 악인에게 닥치나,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야훼는 내가 의지하이시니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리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삼 차원의 세계인 직선이나 곡선이나 평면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입체도 지나서 차원이 우리가 계산할 수 없는 성령의 차원에서 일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성혼에서 성령으로 일어나는 차원은 믿는 것이 시작이지 믿음 없이는 성령으로 더불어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라봄의 법칙과 열두 정탐꾼을 보면은 모세와 아론 앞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열두 정탐꾼을 선택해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그들이 바라본 것은 잘 무장된 가나안 성과 거인들을 보고 절망했고 기다리는 동족들에게 돌아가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그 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 거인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다.
이 그들이 정탐한 것을 보고할 때 한결같이 긍정적인 보고를 했으면 좋, 좋았을 것인데, 그러나 한 말을 넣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끌어냈습니다. 열 정탐꾼들은 처음에는 제대로 된 보고를 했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다 하고서 그 땅에서 귀한 과일을 들고 흔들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보고가 여기서 끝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십팔 절을 보면 그러나 라는 말로 부정적인 보고를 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땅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그러나 장애물 때문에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긍정적으로 보고를 했으면 그대로 보고를 하지, 자기들이 보고하는 것을 그러나 조건을 붙여서 부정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성경 말씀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 말씀이 내게 과연 이루어질까요? 문제는 아낙자손처럼 커 보이고 나는 메뚜기처럼 작아 보이는데 과연 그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질까? 이런 의심을 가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라고 주께 얻을 생각하지 마라. 그와 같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의심을 하지 말라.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크리스찬은 절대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을 하면 그게 온갖 불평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장애물이 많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바라봄의 법칙을 따라서 그들은 열 사람들은 부정적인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바라봄의 법칙을 통해서 바라보고 아름다운 과일들과 그 생활을 그대로 보고한 것입니다. 그 땅을 정탐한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게 싸움이 붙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봄의 법칙의 두 가지 결과가 믿음으로 바라봄의 법칙을 따르지 않고 부정적인 것을 바라보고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사람들과 그들의 추종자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그 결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방황하다 죽었습니다. 민수기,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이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이 우리가 원망하고 부정하는 말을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야. 너희들이 말하는 것을 내가 듣고 너희 생활에 그대로 이루어주겠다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려 한 땅에 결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의 말 잘못한 것을 하나님이 듣고 크게 노한 것입니다. 감정전염이라고 요즘 독감이 유행하는데 감기 바이러스가 전염되는 것이 대단히 위험합니다. 사람이 감정도 전염이 됩니다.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상대방의 표정이나 행동을 모방하면서 감정이 전파되는데 이러한 현실을 감정전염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부정적인 감정이 긍정적인 감정보다 훨씬 빠르게 전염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수아와 갈렙이 전해주신 소식보다 열 명의 정탐꾼이 전해주는 나쁜 소식이 더 빨리 반응하고 원망의 불평이 부정적인 감정이 백성 전체로 순식간에 전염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요즘 대중매체들을 보면 분노와 불안 감정을 주는 뉴스들이 날마다 홍수처럼 쏟아져 나옵니다. 저는 별로 티비를 보고 앉아 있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녁 먹고 텔레비 앞에 앉아서 텔레비 뉴스를 보는 것은 별로 시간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사이는 평창올림픽 때문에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평창올림픽에서 나온 이야기는 전부 부정적인 이야기가 쏟아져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 전염으로 좋은 일은 발 전달이 잘 안 돼도 나쁜 일은 전달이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뉴스를 계속 접하면서 절망이나 무기력에 빠지도록 하게 되므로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바라봄의 법칙을 따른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열매를 먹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그러나 내 종 갈렙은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히브리서 삼 장 칠 절과 팔 절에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과 그, 그여, 그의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마라. 여러분은 꿈을 품고 있습니까? 제가 이, 이 땅에 살면서 꿈을 마음속에 품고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즐거워하지 않은 사람인 것입니다. 꿈을 가슴에 품으면 그 꿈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보는 꿈을 입으로 말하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가 꿈을 품고 그것을 바라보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을 자세히 보고 그 소원을 이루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꿈이 있는 인생을 사는 여러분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 꿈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것도 하나님이 함께 그 꿈을 바라보고 좋아하십니다. 그 입술로 시인을 하면 진짜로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너 입술의 말을 내가 듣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자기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야훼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인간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인간의 힘에는 마지막이다. 이제 망했다. 이젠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게 됐다. 하나님은 그것을 내게 맡겨라. 내가, 나의 시작이다. 여러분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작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작이라고 하나님 보고 물러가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죽을 고생을 해봐야 깨달을 것이라고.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 무엇을 통해서든지 마지막 인생길에 들었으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내 힘으로 나 혼자서 해결해 보겠다 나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나, 그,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책임지고 일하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꿈이 있으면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게 하리라 말씀하여 꿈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도 홍해가 저들이 가는 길을 가로막아 있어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굳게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이스라엘을 구출하겠다고 말씀했으므로 그는 하나님에 의해서 꿈을 얻고 꿈을 마음속에 바라보고 담대하게 시인할 수가 있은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애굽 군대가 추격해와도 홍해가 앞을 가로막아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굳게 믿었던 것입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낙심하고 좌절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슴에 꿈을 품은 사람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일을 만들 때 여러분 그림을 그릴 줄 몰라도 여러분이 직접 그림을 그리십시오. 꿈을 그린다고요. 꿈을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그린 꿈을 치, 침실에 붙여놓든지 식당 앞에 붙여놓든지 들어오며 나가며 바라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들어오며 나가며 내가 기대하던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가슴에 품고 있는 모습을 그림으로 바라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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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마, 이 말을 해요. 나는 올해, 올해는 행복하다. 올해는 계획한 일이 잘 될 것이다. 사람들이 나 하는 일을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 품고 보고 말하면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걱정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무엇이든지 원하는 바를 하나님 이루어주시겠다고 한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원하는 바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원하는 바가, 꿈이 가슴에 안겨서 여러분이 그 꿈을 보고 입술로 말을 자꾸 하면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희한한 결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눈에는 아무 증거가 안 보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